출출한데 과자나 먹자. 나도 마침 배가 고팠어. 나는 젤리 같은 거를 좋아하는데. 나 줘, 나 줘, 나 줘. 야, 안 돼. 기다려. 형 너무 많이 사온 거 아니야? 이 정도야 뭐. 시작하는 거야. 시작!
맛있죠? 내 거야!
유튜브란 극한 직업. 아, 우리 이제 다 먹었으니까 뭐를 해야 되지? 집에 가야 되나? 구독해야 되나? 좋아요를 눌러야 되나? 과자 같은 걸 먹었을 때는 양치를 해야지. 맞아, 양치해야지. 양치하러 가자.
싫어. 양치하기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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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오늘의 선풀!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장덕대입니다. 상황극을 앞에 한번 찍어봤는데 굉장히 어렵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듀비카 칫솔. 듀비카 칫솔로 양치를 하면 이빨이 깨끗해진다죠? 오늘은 마트에 팔고 있는 듀비카 제품들을 제가 한번 싸그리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듀비카 슈팅카 비타민, 슈팅카 미니 풀팩과 2종 세트, 듀비카 칫솔, 듀비카 슈팅카 비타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오, 일단 3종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이야, 굉장합니다. 자, 듀비카 화염의 드래곤 버전. 듀비카 슈팅카가 하나가 들었고, 여기에 요런 게 뭐지? 오, 이렇게 생겼어요. 오, 냄새 봐. 와, 생각보다 진짜 많이 들었어요. 홀빙의 울프, 후하! 천둥의 스콜피온, 후하! 후! 뒤에를 누르면 앞으로 오, 요렇게 나가는 이런 거 슈팅카라고 하죠. 드래곤, 울프, 스콜피오. 자, 다음은 슈팅카입니다. 어떻게 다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파! 파! 아까 제품과 똑같은 슈팅카네요.
오, 아까 제품과 같은 슈팅카 드래곤, 울프, 스콜피온. 다음 제품입니다. 다음 제품은 와, 너무 귀여워요. 아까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크기가 일반 그냥 듀비카보다 조금 더 큰 슈팅카거든요. 와, 이번 제품은 너무 귀엽습니다. 진짜 조그마네요. 무슨 지우개 같이 생기기도 했고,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풀페카 2종 세트, 이렇게 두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드래곤, 타이거, 울프, 스콜피온. 오! 오! 와, 진짜 귀엽고 좋네요. 풀페카라고 하는데요. 오! 오! 와! 네. 오! 자, 이렇게 풀페카 4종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제품은 저는 요걸 강추합니다. 칫솔인데요. 이 칫솔에 이 풀페카가 달려있어요. 풀페카만 필요하신 분들은 요걸 구매하시면 되겠지만, 와, 전 요게 너무 마음에 드네요. 칫솔 한번 하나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부터. 드래곤 칫솔. 안 그래도 지금 칫솔이 떨어져갖고 칫솔 살 때가 됐는데 칫솔을 밀지는 못하네요. <laughs> 칫솔을 밀고 가지 못하네. 칫솔을 밀고 가지 못하고 그냥 이렇게 떼는 거네. 오, 그냥 이렇게 붙였다, 이렇게 뗐다. 오, 자, 평소에는 슈팅카로 이렇게 가지고 놀다가, 이렇게 슈팅카로 가지고 놀다가 칫솔에 여기다가 꽂아줍니다. 코맥의 타이거, 타이거. 코맥의 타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노란 색깔에 주황 색깔 손잡이입니다. 본인이 원하는 색상, 좋아하는 그 칫솔을 이용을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와. 이런 걸로 양치하면 양치할 맛 나겠는데요. 스콜피온입니다. 스콜피온 칫솔. 오, 파란 색깔이네요, 스콜피온은. 와. 오. 이렇게 해서 평소에는 여기다 꽂아놓고요. 이렇게 스콜피온. 울프. 울프는 파란 색깔, 스콜피온하고 같은 색깔이네요. 칫솔은 스콜피온과 같은 색깔이고, 이렇게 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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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붙여서 사용을 하는. 여기에다가 듀비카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치약을 쭉 짜서 와, 여기 보면 가늘고 부드러운 양면 향균, 와, 향균이라고 하네요. 향균 슬림모, 치아와 잇몸 사이, 치아와 치아 사이 미세한 틈새에 끼어 있는 프라그 제거에 탁월한 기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라운딩 향균 슬림모, 와, 치아와 잇몸에 붙어있는 미세한 프라그를 닦아 입안을 상쾌하게 해줍니다. 지금 굉장히 상쾌합니다.
오, 어때 어때?